특검을 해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특검이라는 것은 의혹이 있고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이지 국토방위를 위해서 헌신하고는 해병대를 특검한다? 누구를 위한 짓입니까? 김정은을 위한 짓입니까? 특검을 한다고 치면은 전방에 있는 사단장, 여단장, 대대장들을 서울 국회로 불러올려가지고 하루 종일 질문하고 받고 하는데 전방은 부대를 누가 지킵니까? 우리 해병대가 특검을 반대하는 이유는 문제가 있어서도 아니고 죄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군인은 국토방위에 전념할 수 있게끔 국회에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거꾸로 전방 지휘관을 불러올려가지고 이리저리 조사한다는 것은 이미 지난 1년 동안 경찰이 조사한 결과가 명백히 다 나와 있습니다. 육하원칙에 의해서 어떤 왜 사고가 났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특검을 하겠다는 것은 언어 도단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사건은 수사단장이라고 하는 박정훈이라는 엉뚱한 친구가, 돈키호테 같은 친구가 수사 결과를 팩트, 사실만을 경찰에 이첩하면 될 것을 사단장, 여단장, 대대장 등을 피의자로 몰아가지고 수사 서류로 인계한 데에서 문제가 발단이 됐기 때문에 그것을 국방부 장관이 회수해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회수하지 않아서 생긴 일종의 항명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한 군대에서 항명사건이지 특검을 받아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해병대는 해병대 특검을 결사 반대하며 더 나아가서 이러한 분위기를 끌고 가고 있는 국회의원 정청래의 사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호를 한번 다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청래는 토달지 말고 해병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정걸레는 촐랑대지 말고 무릎 꿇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 말라!
이용 말라!
이용 말라! 이용 말라! 언론은 해병대 편파보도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정청래는 더 이상 해병대를 능멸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해병대는 정치적 특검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해병대를 조롱하는 것은 이적행위다!
이적행위다!
이적행위다! 이적행위다!
백만 해병대여 총 벌기하자.
벌기하자. 벌기하자.
벌기하자. 해병대를 더 이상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정걸레 아들 교육이나 잘 시켜라.
잘 시켜라.
잘 시켜라.
잘 시켜라.
멍청래는 국회의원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정걸레 망언에 해병대는 분노한다.